네, 자, SNT 추억의 코인, 네, 말씀드릴게요. <laughs> 거의, 거의 모든 코인들이 뭐 우리 다 비슷하지만, 예, SNT의 경우에도, 예, 이제 아주 명확하게 구분되는 어떤 무브먼트는 여러분, 여기서 이런 폭락이 있었고, 예, 이런 반등이 있었고, 이, 여러분 왜, 왜 이렇게 보냐면, 거꾸로 한번 뒤집어 봐. 예, 거꾸로가 이게 되나, 최근에? 예, invert scan 되냐? 거꾸로 봐봐. 예, 그러면 뭐가 돼요? 뭐가 보여요? 이렇게 올렸고, 이렇게 조정 줬고, 올렸고, 조정 줬고, 마치 올라갈 것처럼 보이죠? 거꾸로니까. 예, 그래서 요, 여기가 의미 있는, 현재로서는 그 우리가 이 기술적인 자리가 되는 겁니다. 다시 보면, 그래서 의미 있는 자리가 현재는 요렇다. 여기와 여기다. 고드름, 천장에 매달린 고드름. 그럼 요렇게 보면 글로벌스타가 늘 강조하는 요 폭의 일단 육일팔 칠육사 범위가 항상 첫 번째 목표가 돼요. 예, 아직 육일팔 칠육사 못 찍었죠. 예, 그러니까 현재 얘가, 현재 이 종목은 현재 SNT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보면 요렇게 채널을 형성하고 있죠. 예, 조만간에 여기서 이렇게 수렴하고 가, 지금 가운데죠. 예, 여기서 이제 매수를 좀 해서, 예, 하단, 하단 자리가 오십이 원까지니까, 예, 언더슛이 좀 나오면 한 오십이 원까지 왔다 갈 수도 있어요. 이 범위 매수해서 얘가 이제 팝업이 된다면 이렇게 N자로 가겠죠. 근데 이미 한번, 예, 요, 이, 이런 식으로 한번 세게 펌핑이 나왔잖아요. 굉장히 깊은 눌림이 있잖아요. 그럼 시간이 좀 걸려요. 예, 그게 무슨 의미냐면 하락도 이렇게 세게 뭔가 하나가 파동이 만들어지고 몇 개월 걸리잖아요. 요 조정 과정이. 그리고 나서 after then 진행을 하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이때 같은 경우도 일월 중순에서 어, 한 두 달 조정했어. 두 달이 이때도. 예, 요만큼도. 즉 하나의 추세가 나오고 한 두 달 조정하고 다음 단계를 N자 모델로 갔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도 여기서 조정해요. 지금 이게 언제야? 며칠 전이야? 그러니까 십이, 십일월 사 일이니까 조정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시간적으로. 그러니까 급할 게 없죠. 이런 종목은 여기 뭐 하여튼 뭐 대략 한, 한, 뭐 한 십 원 정도 범위를 두고요. 코인은 한 이십 퍼센트 범위 줘야 돼요. 예, 한 육십, 뭐 육십 원, 오십, 오십이 원 이 정도 범위에서, 예, 매수를 만약에 한다. 한다면 다음 목표는, 예, 뭐 여기죠. 뭐 한 백이십 원 정도가 일단 첫 번째 목표가 되겠죠. 백이십 원. 구십사 정도보다는, 예, 적어도 한, 왜냐면 여기서 이게 고점을 넘긴다 생각을 해봐요. 넘기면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만 이게 일봉으로 보면, 이때도 보셔봐요. 이런 때도. 예, 일봉으로 보면 고점을 넘기고 또 이렇게 꼬꾸라지기도 해. 그죠? 예, 거꾸로 이거, 이거 얘는 저점이죠. 저점을 깨고도 꼬꾸라지기도. 근데 그 추세가 그대로 이어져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예, 그것처럼 얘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구십 원, 백 원 이렇게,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야. 넘어가면 또 이거 꼬꾸라져. 코인 시장은 특징이, 예, 팝업이 나오면 물량이 또 존나게 팍 풀려 나와요. 예, 그리고 시장의 컨디션에 따라서 한, 한 차례 더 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한 백이십 원 정도로 목표로 가는 게 맞다. 예, 그렇게 분할로 정리하려면 지금 얘기한 대로 뭐 한 백, 예, 맞아요. 그 정도. 그렇게 분할로 나눠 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예, 이제 그게 이제 첫 번째 목표가 되고, 예, 만약에 이 종목이 전고점인 백사십구 원을 넘을 수 있다면 쉽진 않아 보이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불장이, 강력한 불장이 온다면 이 폭에 대한 조정이 이만큼 왔듯이, 예, 이제 이 시절은 잊어버리고요. 예, 특별한 이, 이 종목에 엄청나고 파워풀한 호재가 있지 않나 잊어버리고요. 이 시절, 이 시절에 대한 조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 이 시절에 대한 조정을 생각해보면, 예, 이게 최소 보면, 최소 보면 얼마야? 하여튼, 하여튼 백십 원이 최소야. 예, 그러면 적어도 일 단계를 넘어서 한 이 단계로 백사십 원, 한 이백십 원까지도 갈 수 있는 플랜이 생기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이, 이 지금 말씀드린 가장 마지막 이놈에 갇혀있는 현재의 흐름에서 내년도 한 삼, 사월 경에 강력한 장이 생겨서, 예를 들면 올해 한 십이월까지 한, 한 백십 원 찍었다. 예, 찍고 이제 또 이렇게 눌릴, 눌릴 거 아니야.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연말에 뭐 지랄 떨다가, 연말에 지랄 떨다가 내년에 강력한 팝업 요인이 생겨서 이렇게 올라간다. 그럼 백육십오 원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충분히. 예. 이겁니다. 예, 이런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SNT 일단은 예, 오랜 바닥에서 한 차례 팝업이 신호탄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다시 향후에 고점을 갱신하는 흐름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접근합니다. 이상입니다.